마을에서 제일 큰 저택의 주인, 포세이돈 씨. 새벽부터 줄 서서 사온 양갱 맛좀 볼까? 이선니인장살때돈좀 썼지? 에이, 모세이인어들은내 보물이야. 이런 게 행복이라네. 희지야, 가방좀 받아줘. 으, 으아! 으아! 우리 비다, 니가 대답 빨리 가자 내가 방은 네가 방어 아+ 저 아+ 다야 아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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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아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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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 아+ 야 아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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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가방 <laughs> 와, 아, 영어, 이 아+ 저야야 아+ 차카 아+ 서저 꼬맹이 물어! 개야! 어떡해 내일 비겨봐내 뒤에부터. 언제나 괴수가족 다음 이야기는 바로 이어집니다. 언제? Right now!